접영 고수들은 광배근 활용을 잘합니다. 광배근은 인체에서 가장 큰 등 근육 중 하나인데요. 광배근을 잘 사용할 줄 알면 왜 접영할 때 좋을까요? 첫째, 입수 캐치 동작. 두 팔이 물에 들어가면서 바깥쪽으로 벌어지며 물을 누르기 시작합니다. 이때 광배근이 수축하며 물을 밀어내는 주요 동력으로 활용되는데요. 둘째, pull에서 푸시 단계. 팔이 물속에 뒤로 밀릴 때 광배근과 함께 삼두근, 대원근 등 함께 사용됩니다. 그중 가장 큰 광배근이 추진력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. 셋째, 스트로크의 일관성. 팔이 물 밖으로 나와 리커버리 되는 과정에서 견갑골을 안정화시켜 수면에서 낮고 빠른 움직임이 가능합니다. 결론적으로 광배근을 활용할 줄 알면 추진력은 물론 체력도 아낄 수 있지요. 큰 근육이 먼저 동원되어야 향후 체력이 떨어져도 버틸 수 있게 됩니다. 만약 광배를 사용하지 않고 어깨 회전근개만 사용할 경우 부상 위험성은 커지게 되죠. 스스로 근육을 통제할 수 있는 순간 접영은 끝없이 진화하게 됩니다.